외국 여행을 하다 보면 꼭 이렇게 동전이 많이 생겨. 계속 왜냐면 이게 무조건 지폐를 내다 보니까 게다가 이따 지하철 탈 때 좀 소비를 많이 해야 될 것 같아.
어쨌든 공식적인 건 이제 여행 3일차입니다. 지금 이제 저녁, 아니 아침을 먹으러 가고 있어요. 오늘의 여행 일정은 왓아룬이나 그랜드 팰리스, 태국 왕궁 둘 중에 한 군데를 갈 거예요. 이따가 원래 카오산 로드를 저녁에 하려고 했는데 카오산 로드를 저녁에 가려면 제가 다시 숙소로 왔다가 가기에는 시간이 좀 안 맞아요. 그래서 보니까 좀 여기 숙소가 사실 위치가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바로 그 왕궁이나 왓아룬에서 카오산 로드 넘어갔다가 그렇게 해서 뭐 한 초저녁쯤에 다시 호텔 컴백해서 좀 쉬었다가 또 생각을 해보다 보면 일정이 바뀔 수도 있으니까요. 오늘은 땀마이웃이라는 뭐 여기가 근처 맛집으로 떠서 왔는데 century plaza. 오케이. 여기가 아바니 쇼핑몰 들어가 보겠습니다.
땀 마이윳이라는 태국 음식점을 찾아왔는데요. 1층만 돌아다니다가 제가 무슨 음식점을 찾았는지조차 또 까먹은 거예요.
여기도
쇼핑몰만 한 바퀴 돌아보고 그냥 근처에 있는 그 레스토랑에 들어갔습니다.
퓨전인 것 같은데 베트남 음식도 있고 태국 음식도 있고 베트남 푸드. 오늘의 점심 나왔습니다. 이거 주스는 솔직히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 그냥 먹을만한데 뭘로 만들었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얘는 새우, 슈림프. 간단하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맛은 있네. 근데 이건 간식거리밖에 안 되는데. 이건 무슨 과일 음료인 것 같은데 무슨 과일인지 모르겠네. 시암. 여기 가장 뭐 방콕에서 가장 뭐 쇼핑몰도 많고 많은 지금 시암에 왔어요. 시암 파라곤 앞이네요. 시암 파라곤 앞에서 워낙에 유명한 곳이라서 한 번쯤들은 다 와보지 않았을까. 저는 왓아룬 가려고요. 왓아룬. 태국 왕궁은 뭐 다음에 가기로 하고 오늘은 그냥 왓아룬 들렸다 갈 겁니다. 여기서부터 한 40분 정도 걸리거든요. 시암에서. 어우, 힙한 친구. 와, 나이가 좀 있으신 것 같은데 상당히 잘 타시네.
시암에서 BTS를 타고 사판탁신역으로 가려고 합니다.
사판탁신이라는 곳에 내려서 여기서 이제 보트 타고 왓아룬 갈 거예요. 보트도 뭐 사설 보트가 있고 뭐 또 이렇게 뭐 국공립 보트가 있고 그런 것 같아요. 그런 거 잘 좀 정보는 좀 없는데 그냥 예전에 한번 타봤던 적이 있어가지고 어렵지 않게 타지 않을까 싶네요. 아, 여기서 그냥 그랜드 팰리스도 가면 되는구나. 여기 갈까 그럼? 그랜드 팰리스. 그랜드 팰리스 가봅시다. 다시 노선을 바꾼 거예요. 그랜드 팰리스 가보기로. 여기는 사설인가 봐요. 다 저쪽으로 가. 다 저쪽으로. 저쪽에 가려고 그랬더니 다 사람들이 이쪽으로 가서 저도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왕복이 150. Can I arrive Grand Palace? Okay. One person. N9. Okay. Thank you. 지금 승선을 시작합니다. 2층에 가서 좋은 자리를 좀 잡아야 되겠어요. 예. 여기 사람들 왜 이렇게 화를 내? 멋있어요, 방콕. 방콕이 진짜 여기 딱 방콕만 보면은 이미 개발도상국을 넘어선 나라 같아요. 되게 많이 발전돼 있어. 멋있지 않습니까? 아, 시원하고. 방콕에 오면은 이거 수상 요거 한 번씩 꼭 타봐야 돼요. 저기 보이는 게 저게 왓아룬입니다. 왓아룬. 그리고 여기 이제 보트를 타게 되면 지금 요거 앞에 지나가는 저런 보트 이제 사설 보트거든요. 저도 이제 처음에 방콕에 와서 몰라가지고 저 사설 보트를 탔어요. 근데 저 사설 보트는 뭐 이제 개인 택시 같은 건데 또 저기 내리면 또 landing fee를 받더라고요. 호구 돼가지고 탄 건데, 근데 여행이라는 게 뭐 실수를 반복하면서 또 그런 재미가 있으니까 뭐 저것도 타보는 것도 뭐 모르고 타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바람도 시원하고 너무 좋네. 여행에서 날씨가 차지하는 비중은 되게 좋아요. 뭐 그렇다고 뭐 맑은 날씨만 꼭 좋은 건 아니고, 뭐 비가 오면 비 오는 대로의 감성이 있고, 또 눈이 오면 눈 오는 대로 감성이 있고, 그런 게 여행 아니겠습니까?
저 뒤에, 제 뒤에 계신 분도 개인 방송 하시나 봐요. 되게 막 혼자 되게 열심히 멘트 하시거든요. 개인 방송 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아, 왓아룬, 이게 왓아룬 하면 딱, 여기다 한번 가보고 싶은데, 뭐, 이렇게 시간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일단, 그랜드 팰리스가 그 태국 왕궁이 3시 반인가 끝나기 때문에 일단 거기를 가봐야 될 것 같아요. 멋있다. 아, 오랜만에 보니까 또 이거 되게 멋있네. 오. 야, 오랜만에 보니까 이거 되게 멋있네. 이거 태국 왕가입니다. 왕. 로얄 패밀리. 태국 royal family. 그랜드 팰리스에 도착했습니다. 어디로 가냐? 저쪽으로 가는구나. 저기 앞에 보이는 게 저기가 왕궁이에요. 관광지 느낌이 딱 나네. 또 여기 오니까. 왕궁 뭐 지금 세 번째 방문하는 건가, 왕궁에? 근데 뭐 태국의 방콕에 오면은 손꼽히는 관광지이기 때문에 그냥 올 때마다 한 번씩 와줘야죠. 툭툭이 소리를 들으면은 좀 이렇게 심장이 뛴다라고 그럴까? 뭐 그런 게 좀 있어요. 이 왕궁은 뭐 아시다시피 이거 반바지 안 돼요. 반바지 안 돼서 오실 때 여기 뭐 옷 대여해 주는 데 있긴 한데 그래도 이왕이면 내 옷 입고 다니는 게 편하니까 일단 한번 찍어보고 안 되면 뭐 못 올리는 거죠. 근데 뭐 유튜브 찾아보니까 좀 있던데, 찍은 사람들이. 여기가 포토존인가 보네. 여기서 사람들이 좀 사진을 많이 찍는데 저거 황금 저게 너무 멋있네요. 그래서 이쪽에서 찍나 보다. 여기는 이제 왕궁이니까 조금 조용하게 한번 좀 촬영을 한번 해볼게요. 다른 분들 보니까 다 촬영을 좀 하시는 것 같아서 저도 좀 일부만 좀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되게 멋있어요. 여기 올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고급스럽고 우아하고 약간 뭐 현대와 과거가 이렇게 좀 약간 좀 공존하는 느낌의 건축물? 진짜 이게 언제 옛날에 진짜 이렇게 건축물을 만들었다면 진짜 잘 지은 것 같아. 멋있는 것 같아. 고풍스럽습니다. 다 이게 황금이겠죠? 황금으로 이렇게 만든 거겠죠? 이야, 기가 막힙니다.
또 이게 볼 때마다 좀 느낌이 다르네요. 처음에는 그냥 멋있다 이렇게 봤는데 두 번, 세 번 보니까 이거 멋있는 정도가 아니라 완전 gorgeous 그런, 이제 곳곳에 실내에서 들어가서 볼 수 있는 곳도 있고 그냥 이렇게 밖에서만 볼 수 있는 곳도 있고 그런데 특별히 지금 실내는 안 들어가 보고 있어요. 그냥 밖에 외관이 너무 멋있는 것 같아가지고 외관만 봐도 만족스러운데요. 진심을 담아서 촬영 중입니다. 이 왕궁을 잘 남기고 싶어서. 멋있잖아요. 여기서 이제 방콕, 여기 왕궁 투어는 여기까지만 하고, 사실 이게 왕궁이 500바트예요. 500바트. 500바트면은 이게 사실 태국 물가 치고 싼 곳이 아닌데 그래도 한번 꼭 와볼 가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왕궁을 빠른 걸음으로 돌면은 저거 한 30분? 30분이면 충분해요. 빠른 걸음으로 돌면 30분이면 충분하고, 천천히 곳곳에 본다고 하고 해도 1시간 정도면은 충분히 볼 것 같으니까 태국에 오면은 왕궁 먼저 꼭 들려보세요. 일찍 닫아요. 3시 반인가 닫으니까 시간 잘 맞춰서 오셔야 돼요. 자, 저는 이제 카오산 로드로 넘어가서 낮술을 하겠습니다. 카오산 로드로 넘어가서 가겠습니다.